그 다음에 이제 국제세법이 바뀐다. 예, 정광영 TV 뭐 다른 거 아니에요. 예, 지금 조세 피처 그러한 것들 엘살바도르 같은 거 이제 만들어 준 다음에 떡밥을 던진 다음에 이제 규제에 들어간다 이거죠. 예, 우선은 이제 구글이나 뭐 아마존, 페이스북 같은 데서 예를 들면 페이스북 같은 데 세금을 안 냈죠. 예, 버진 아일랜드 뭐 이런 데 본사를 그런 식으로 두는 바람에 회사를 세금을 안 냈다 이거예요. 예, 그런 것들을 단속한다. 당연히 단속하지. 바이든이 그렇게 돈 했는데 예산을 확보를 위해서는 신용을 해야 될 거 아니에요. 안 해도 미국 예산은 인드라와 시대정신님의 경제영성론과 생산가치론에 의하면 후기 신자유론에 따르면 사실은 뭐 그런 거 안 해도 되거든요. 예, 미국만큼은 예산 걱정할 필요가 전혀 없다. 근데 신용은 해야 될 거 아니야. 예, 겉보기에 뭔가 예산 확보 노력은 있어야 되니까 이러한 논의는 계속될 것이다. 라는 데서 인드라는 지지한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고요. 예, 바이든이 잘하길 바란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고요. 그 다음에 이제 그렇다고 해서 막 그렇게 막 바이든 때 완전히 그렇게는 못해요. 예, 적당한 수준에서 한다 이거죠. 그래서 이재용을 덫에 빠뜨린 오보, 고의적으로 삼성전자를 이제 하는 거죠. 예, 트럼프 시대 때 한 겁니다. 트럼프가 삼성전자를 손본 것 셈이죠. 예, 트럼프를 내세운 구형 분파가. 근데 이제 트럼프 시대가 갔기 때문에 이재용이 살아날 수밖에 없다. 예, 하여튼 간에 트럼프가 대통령 돼가지고 삼성전자가 고생한 거고 박근혜 대통령, 이명박 대통령이 깜빵에 간 겁니다. 예, 트럼프 때문에요. 예, 트럼프를 국회의원이 임명했잖아요. 어쨌든 예, 그냥 그래서 두 번까지 탓할 필요 없고 예, 세계 전략이 있으니까 예, 긍정할 수 있으니까 트럼프만 깝시다. 예, 반쪽정원이 맨날 문전비 까듯이 우리는 그냥 예, 트럼프만 까면 되겠습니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 블룸버그 문전비가 이재용 부회장 광복절 사면 가능성 높다. 저는 이제 여태까지는 이제 박근혜 대통령, 이명박 대통령, 이재용이 8.15 광복절에 사면될 가능성이 높다. 여태까지 그렇게 얘기 나왔잖아요. 예. 근데 이제 인드라가 요 얘기를 약간 유보하겠습니다. 박근혜 대통령이 광복절에 안 나올 수도 있다.
라는 겁니다. 예. 이유는 뭐냐면은 박근혜 대통령과 이명박 대통령, 이재용을 사면하기 위한 가장 큰 전제 조건이 뭐냐면은 국기원이 이미 박근혜 대통령, 이명박 대통령, 이재용 사면을 언제든 문전비가 요청하면 허가해줄 의향을 가지고 있어요. 예. 근데 이걸 어디까지 사면은 형식적으로 문전비에게 있는 거잖아요. 예, 문전비와 의향을 묻지 않고 할 수도 있는데 국기원이 또 일을 처리를 그렇게 안 하니까 문전비 네가 알아서 해라. 예, 근데 이제 세밀하게 조정돼가지고 문전비가 어떻게 나올지를 예상하고 그렇게 얘기하는 거죠. 예, 공은 문전비에게 딱 떠넘긴 모양새인데 문전비가 실제로 결정할 수 있는 권한은 없어요. 근데 그렇지만은 문전비 입장을 약간 고려를 했을 때 지금 이게 문제가 뭐냐면 야권이 분열되는 게 문전비한테는 가장 좋은 시나리오 아니에요. 근데 이게 야권 분열시키기 위해서 박근혜 대통령 사면 카드 뭐 이런 식으로 나오는 건데 이게 지네들 생각대로 움직이지 않으니까 얘네들이 지금 고민을 때리고 있다라고 할 수 있어요. 중요한 건 뭐냐면은 문전비가 지가 살려면 자기 임기 내에 박근혜 대통령과 이명박 대통령을 사면하는 겁니다. 네, 지가 살려면. 네, 야당이나 국민이 원해서가 아니라 지가 살기 위해서는 사면을 하긴 해야 돼요. 근데 이제 쉽지가 않은 거죠. 예. 야당에서는 구걸할 필요가 없어요. 근데 이들은 구걸해서라도 모양새를 구걸하는 모양새라 취하더라도 나왔으면 좋겠다. 예. 일단 나오면 끝이기 때문에 이렇게 얘기하는 거고, 나머지 그 구체적인 것들은 인드라가 강조했듯이 걱정하지 마시라. 예, 인드라가 다 그때그때 제안할 것이다. 예, 후불제 용병책사. 예, 이렇게 되는 건데 안 나올 수도 있다 생각이 드네요. 예, 요즘 왜냐하면 지금 문전비가 자신들이 생각했던 것보다 더 쌈박하게 국기원이 준비해가지고 문전비를 압박하는 국면이에요 지금. 그렇기 때문에 문전비가 지금 겁을 먹고 있어가지고 어떻게 될지 모르겠어요. 이 겁을 잔뜩 먹었기 때문에 문전비가 얘네들이 어떻게 나올지 지금 약간 예측이 어려워요. 예.
그래도 문전비가 살겠다면, 예, 길게 봐야 된다고 보는데, 문전비가, 예, 광복절에 박근혜 대통령, 이명박 대통령, 예, 이재용은 사면하는 것이 문전비 자신에게는 가장 최선책으로 저는 보고 있는데, 뭐 이제 원래 미치기 일보 직전이기 때문에 문전비가 어떤 결정을 낼지는 알 수가 없다. 현재로서는 미친놈한테 뭘 기대해요? 안 그래요? 예. 인드라 볼 때는 문전비는 미쳤다, 뇌가 없다, 저는 그렇게 보고 있기 때문에, 예, 지금 결정을 쉽사리 내릴 수가 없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겠고요. 그 다음에 이제 어쨌든 이제 블룸버그 같은 외신이 이렇게 보도하는 것 자체는 굉장히 의미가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토스의 미래, 토스에 투자한 외국계 회사들이 다, 예, 엘고와 콜린 파월 등, 예, 스탠포드 출신이다. 그러니까 이제 한분께서 유보는 학벌을 좋아합니다. 아이비리그 대학들, 스탠포드 대학 이렇게 하셨는데, 아닌데 과거에 록펠러 1세 시대까지만 해도 미국이 큰 시기였기 때문에 그때는, 예, 학력을 별로 할 수가 없는데, 예, 국유본, 미국이, 예, 록펠러 2세 시절, 예, 1900, 1차 세계대전 끝나고서부터는 미국도 굉장히 커졌기 때문에, 예, 학벌을 중시하는 게 아니라 수많은 인재들이, 예, 그 대학에서 많이 나오니까 보는 것 뿐이죠. 예. 원래 머리 좋고 뛰어난 애들이 좋은 대학 가는 거죠. 예, 서울대 출신이어서가 아니라 서울대 출신들이 머리 똑똑한 애들이 많으니까 말하자면 그렇게 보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예, 스탠포드대 출신이라고 다 잘 나가는 거 아니잖아요. 예, 실업자들도 얼마든지 있을 수 있고, 예, 그래서 그냥 그렇게 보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예, 너무 대학 출신 보시면 안 되고, 또, 예, 유념할 게, 미국에서는 그 대학원 출신을 그 어떤 대학 출신을 안 본다, 이런 강조했죠. 한국은 그냥 뭐 어디 경영자 전문 과정 뭐 이런 것도 다 쳐주는데, 예, 같이 4년 기숙사 생활한 사람만 쳐주니까 학사 생활만 쳐줍니다. 참고하시고요. 인드라 볼 때는 큰 의미를 두지 않습니다. 학벌 같은 건 워낙 인물들이 많기 때문에 그 중에서 뽑다 보면 저렇게 자연스럽게 나와요. 오히려 스탠포드 내부의 경쟁, 하버드 내부의 경쟁, 예일대 내부의 경쟁이지, 예, 예일대 출신이라고 뽑는 건 아니다. 한 해에 예일대 출신이 얼마나 많이 나와요. 그렇죠? 저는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그게 대학 출신에 대해서는 크게 인디라가 신경 쓰지 않습니다. 그리고 이제 이건 아까 얘기했던 이주열.